이게 뭘 닮았죠? 이게 부메랑을 닮았죠. 그래서 제가 그냥 가칭 부메랑 날, 부메랑 예초기 날 또는 태극문양 예초기 날, 아직까지 예, 개발자가 이름을 안 짓는데 아마 그런 이름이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줄날하고 같이 칠 때 맘 놓고 안으로 밀어 넣더라도 일반 이 사각날이나 다이아몬드날, 부사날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간다. 보통 시월 달에 하는 예초는 그 해의 마지막 예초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예초 작업한다는 의미보다는 밭을 매겠다는 식으로 깨끗하게, 보통 평소에 일 제곱미터에 요 정도 풀에서 백 회전이 필요하다면은 지금은요 백오십 회전 정도 줘가지고 다 비고 나서 나머지는 땅을 건드려 줘가지고 살짝 살짝 일바시 줘가지고 밭을 매듯이 작업을 해준다. 왜냐하면 올해의 마지막 예초인데다가 요게 끝나게 되면 내년 봄까지 한 육 개월 가까이를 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 마지막 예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좀 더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다. 요렇게 얘기하면 시작하겠습니다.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 가칭 부메랑 예초기 날 테스트 이 일차입니다. 보시죠. 보시다시피 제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줄날을 이용해 사용하고요, 십 퍼센트가 굵은 것들, 심이 박해가지고 줄날로 나, 나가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칼날을 치기 때문에 어, 저는 사각날이나 다이아몬드 날처럼 부사날 같은 것보다가 이게 훨씬 더 효용이 있고 효율적이다. 큰 거에 대해서 커팅력은 조금 떨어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엄지손가락보다가 훨씬 굵은 것까지도 한 방에 다 자를 수 있을 정도니까 커팅력이 문제가 되진 않는다. 자, 계속 한번 보시죠. 아, 요런 거 칠 때 백 퍼센트 줄날로 칩니다. 그런데 알피엠을 좀 낮추고 그리고 좀 오래 갖다 대 가지고 충분히 뽀사지도록 하는 게 바로 요령이 되겠습니다.
돌멩이 같은 거 맞았을 때 확실히 충격파가 덜하다. 그리고 땅땅 튀는 게 훨씬 적다. 상당히 안정적이다. 어, 오늘 둘째 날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아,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요, 엄청난 차이가 있었다. 오늘 그 둘째 날에 사용해보고 느낀 거는요, 이 돌멩이 같은 게 맞았을 때 여기 맞으면 거의 한 팔십 도, 칠십 도, 팔십 도 되도록 이 맞잖아요. 이 맞는 게 각도가 여기에 딱 맞을 때 이 각도가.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구십 도에 맞죠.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끝에서부터 걸리기 때문에 사십오 도, 삼십 도 정도로 빗 맞기 때문에, 빗 맞기 때문에 이게 딱 맞고 땅 튀어가는 게 거의 없었다. 물론 세게 요수세가 이래 들어갈 수 있죠. 이래 들어가더라도 이 끝에서 이 맞았을 때 시속 오백 킬로미터라면 여기 가운데서 맞았을 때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원주율이 있기 때문에, 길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백 킬로미터에 맞는 거하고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맞는 거는요, 거의 파괴력 차이는 거의 네 배입니다. 제곱에 비례하니까요. 여기서는 거의 쑥 미끄러지고 이쯤 맞부리면은 그만큼 속도가 줄기 때문에 훨씬 안전했다. 줄날하고 칼날을 같이 칠 때 가칭 부메랑날 또는 가칭 태극문양날, 이거는 안전하기가 몇 배 안전하다. 그래서 제가 작업하면서 굉장히 편안하게 작업했는 것 같아요. 줄날하고 같이 섞었을 때는 확실히 이 가칭 부메랑날이 훨씬 편안하고 안전했다. 그러면서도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굵은 거를 한 방에 자를 수 있는 정도의 커팅력은 나왔다. 계속 한번 보시죠. 이 각도가 있기 때문에 사각날 같은 건 정말로 빵빵 치면요, 어, 야구 배트에 어, 야구 공이 맞듯이 그냥 땅 땅 하고 총알같이 쏜살같이 흘러가는데, 이거는 어, 맞았는데 옆으로 빙그르 구르면서 어, 상당히 부드럽게 에, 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어, 알피엠을 최대한 낮추고 그 다음에 회전수를 충분히 주는 겁니다. 예, 지금은 올해의 마지막 예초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알피엠을 너무 세게 때려보면요, 돌 같은 거 튀거나 잡물에 걸리면은, 그리고 나무 가지 같은 데 걸리면은 진짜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좀 낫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합니다. 땅땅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밀리는 감이 있고, 저런 거 같은 경우는 에, 사각날 같은 건 땅땅 쳐가 진짜 사람한테 어, 상처가 날 정도로 위험해요. 어, 그리고 알피엠을 이십 퍼센트 이내로 낮춘 상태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 낮춘 상태에서 줄날의 길이를 좀 길게 하고 백 회전이 필요할 때 이백 회전을 주게 되면은 땅바닥이 흙이 드러날 정도로 그렇게 흙이 다 보입니다. 그러면서 로타리를 치-, 쳤는 것처럼 또는, 어, 탈곡기로 뽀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전체적으로 땅이 완전히 깨끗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 보름 정도 지나보면 그게 땅이 다 깔아앉으면서 자자앉아 가지고 자비로 돌아갈 준비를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입니다. 자, 보시죠. 이건 풀이 크게 안 길죠? 안 기니까 너무 알피엠을 세게 때릴 필요도 없고 적당히 때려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잔무리, 잔무리라 하면 이런 지난해 우리가 전지를 해놓고 그냥 땅바닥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칼날이 들어가면 그냥 땅땅 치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파편이 튀고. 그런데 가칭 부메랑처럼 생긴 부메랑날 또는 태극문양날, 요거는요 딱 맞으면은 일반 저거 같으면은 딱 맞았을 때 구십 도로 맞으니까 야구 방망이가 치듯이 딱 날아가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바깥으로 밀리는 힘 때문에 뒤로 쑥 밀리가지 땅, 땅 치는 거는 굉장히 줄어들었다. 그래가지고 줄날하고 칼날하고 같이 있을 때 위험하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효과적일 수 있다. 어, 요런 지금 현재 생각이 듭니다. 백 퍼센트 줄날로 합니다. 알피엠을 낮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 땅땅 튑니다. 아, 지금쯤 그러니까 시월 달에 예초하는 거는 그 해의 마지막 예초가 됩니다. 다른 데는 몰라도 과수원 아래 할 때는 줄날의 길이를 충분히 길게 하고 예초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밤매듯이 충분한 알피엠을 줘가지고 깨끗하게 정리해 주는 게 좋다. 그러면 내년 봄까지 깨끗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부메랑날, 요게 일반 사각날에 비해서는 더 유리하다. 부사날에 비해서도 좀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리면서 둘째 날, 가칭 부메랑날 또는 태극문양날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